이번 게임은 리썰 컴퍼니. 후문이다. 바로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뭐예요?
후문.
아, 비상구네?
시간서.
아, 저희 후문으로 하면 여기 나온 거예요?
섬광탄.
아! 이거 후문 이거 그거 아니야?
어?
뭐야 이게?
아이고 사장님, 이게 대체 뭐예요? 와, 진짜 뭐임?
얘들아,
오씨,
어? 거기 찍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이게 찍히네. 그 제가 브릭. 니가 왜 와? <laughs> 뭐야? 삐. 쟤 누구 있어요? 누구야? 좀비야? 말을 해. 누구 있어요? 나 11 썬더 썬더 11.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있냐?
봐봐, 이거 잘하니까. 잘해, 그림.
아니 우리 메인 여기야, 메인 여기야.
어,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뒤에.
스펙터 번개 맞 자연이 그것도 철로 맞는데.
모해님 뒤에! 뒤에!
왜? 나 여기 있는데?
어이?
뭐야?
이거 빈츠 나한테 말했는데?
나도 들었는데?
왜 괴물이 말할 수도 있어 이거?
근데 아니 괴물이 말한 건 맞는데 괴물이 말해도 각자한테 들리던데 다 같이 들리진 않고?
응.
그냥 제가 말했으니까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이 뭐 깜짝이야.
아이,
아, 진짜 형.
<laughs> 아,
아,
아이.
개웃기네.
괴물이 말하는 줄. 아,
삐.
어, 이거 노다지인데?
오.
아 근데 저 진짜 문이 아닐 것 같아.
이거 소리 내면은, 소리 내도 소리, 뭐지? 으르렁함, 이거. 아! 이쪽이신가?
벼룩 있어, 벼룩.
야! 데려가지 마! 일로 와! 아! <laughs> 삐. 아!
트롤. 트롤 모행비. 여러분들 제가 계산하고요. 저 어쩌라고.
오, damn.
뭐야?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살려줘. 살려줘.
2,000 years later.
근처인 사람 누구 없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지뢰 위로 텔포됐어요.
파이팅.
살려줘. 살려줘.
이야, 기가 막히네. 아니, 그니까, 아, 저게 되나?
여기로 뛰어서 가면 되려나? 나 글로 가볼게.
예, 예.
삐.
꺼졌어.
뭐
좆됐다.
없음?
아니 가면이야.
아니, 저기 막혔는데? 네가 먹혀. 야! 야! 안 돼!
형, 형.
아, 사랑의 마주보기!
나 2단 점프한 방금.
아!
좆된다.
아! 진짜인 듯? 아?